영화 구글 세계 일주 406일째, 오늘은 라라랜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 갔던 곳은 빼고 오늘은 그리피스 천문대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그리피스 천문대에서 가장 시야가 좋은 곳, 도심을 내려다볼 수 있는 곳, 저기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웠던 것이죠. 전자, 진자, 그 다음에 우주에서의 춤, 그리피스 천문대 안에 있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산타모니카 비치, Hermosa Pier, pier는 길게 나온 배 대는 곳, 뭐 이런 뜻입니다. 이곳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이것이 그리피스 공원, 그 다음에 산타모니카 해변, 그리고 비버리 힐스, 그리피스 공원으로 가겠습니다. 어제는 유니버설 스튜디오였었고 오늘은 그리피스 공원 천문대로 가겠습니다. 이 천문대에서 보면 멀리 할리우드 간판이 보이죠. 굉장히 유명한 간판이죠. 이것이 LA 그리피스 공원에 있습니다. 그리피스는 1890년도에 이 산을 LA 시에 제공한 어떤 군인의 이름입니다. 그리피스 천문대 일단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피스 천문대에서 보면 LA 시가지가 멋지게 보일 것 같습니다. 가장 비주얼 좋은 곳에 천문대를 세워 놓았더군요. 이곳이 비주얼 가장 좋은 곳입니다. 일단 내려가서 어느 정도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피스 천문대를 배경으로 한 사진, 영화의 한 장면 저기죠? 맞습니다. LA 시가지가 내려다 보이고 멀리 할리우드 간판이 보이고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이 비주얼이 가장 멋지더군요.
그리피스 천문대, LA를 말할 때는 그리피스 공원, 할리우드 간판이 있는 그리피스 공원을 이야기하면 마치 LA를 갔다 온 것처럼 뻥을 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산타모니카 해변, 조금 전 영화 한 장면 바닷가 산타모니카에서 찍었습니다. 이곳이 산타모니카 피어, 산타모니카 해변인데 영화 스팅, 옛날 영화 스팅을 찍었다고 합니다. 아직 확인은 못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베니스 해변 피어가 보이고 그 밑으로 맨하탄 피어가 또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맨하탄 해변입니다. 이렇게 크게 세 개, 그리고 이번 영화를 찍은 hermosa 피어가 이곳입니다. 저기서 춤을 추죠. 남자 혼자서. 잠깐 내려가서 어떻게 보이는지 보겠습니다. 산타모니카 해변은 LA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가장 사람들이 많이 찾는 휴양지라기보다는 휴식처라고 합니다. 산타모니카 해변. LA에는 그리피스 공원과 산타모니카 해변이 있다. 저도 이 영화를 통해서 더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곳 hermosa beach Pier, Hermosa Pier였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산타모니카 해변. 내일은 LA를 3일 동안 헤맬 줄은 몰랐습니다. 이곳, 이곳, 그리고 처음 만났던 smoking 레스토랑, 그 다음에 재즈가 나오던 lighthouse 이쪽으로 가겠습니다.